예, 4월 19일 주일 예배를 거룩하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42절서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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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 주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주일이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의 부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라 라고 얘기하면서 썩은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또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몸도 마찬가지고 영도 마찬가지라고 얘기합니다. 부활 전의 사람은 신령한 사람이 아니었지만 부활 후의 사람은 신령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부활 전에 나약한 믿음에서 예수님의 부활하시고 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부활 신앙을 소유한 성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독일 신학자 본회퍼는 1937년에 미국에 건너가 유니언 신학교에서 신학 공부를 했습니다. 하면서 본회퍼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 미국에 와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저기 독일 교회는 히틀러에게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데 내가 여기서 신학 공부를 하는 게 옳으냐, 아니면 그 독일에 가서 그들과 그 악과 맞서 싸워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야 되느냐라고 고민하고 결국엔 결단하고 다시 독일로 돌아갑니다. 독일로 돌아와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독일 교회를 살려야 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독일 교회를 살려주십시오. 내가 죽어서 독일 교회가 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부활신앙을 가지고 히틀러에게 대항하여 결국엔 마지막에 히틀러의 압제에 순교당하고 맙니다. 목사가 죽어야 교회가 살아난다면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내가 죽을 각오로 살겠다 하는 것이 부활신앙을 가진 본회퍼의 모습이었습니다. 장로나 중직자가 죽어야 교회가 살아난다면 우리가 죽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우리도 내 마음속에 부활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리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부활 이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부활신앙으로 살아갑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도마, 사울, 베드로의 변화를 통해서 부활신앙이 뭔지를 알아보고 우리들도 믿음의 선배들처럼 부활신앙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의심 많은 도마의 부활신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싶은데 부활이 믿어지지가 않아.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나에게 보여주면 내가 그걸 믿겠다. 예수님의 부활을 좀 보여달라고 얘기합니다. 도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믿었는데 도마가 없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가 가시고 나서 나는 내 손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의 창자죽을 내 손으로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에 도마에게 나타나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묻습니다. 이리 와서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보고 믿는 것은 과학입니다. 보지 않고 믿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런데 이 신앙을 사람들이 얘기할 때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믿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굳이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봐도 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만약에 지금 이 시대에 우리들은 다 압니다. 지구가 정말로 빠른 속도로 스스로 자전하고 태양 주위를 공전하는 걸 다 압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이걸 못 믿겠다고 나를 우주 밖으로 데리고 가서 지구가 막 돌고 있는 모습을 나한테 보여주시오. 내가 그래야 믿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안 봐도 압니다. 그 정도는 다 이해가 가기 때문입니다. 그렇듯이 의심이 생기고 과학과 이성적으로 보고 믿고 하는 단계를 넘어서서 안 보고도 믿어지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앙이라고 얘기합니다.
다른 것을 몰라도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의 길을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을 설명할 수는 없지만 믿으시는 것이 신앙이라고. 그래서 도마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 만져볼 필요 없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8절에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내가 굳이 그걸 안 만져보고 이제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부활 후의 도마의 모습은 이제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우리들도 이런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어진다는 것은 우리의 머리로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말씀으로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창세기 1장 1절의 이 말씀이 믿어지느냐 믿어지지 않느냐에 따라서 부활도 믿어지고 부활도 못 믿어지고 합니다. 이렇게 성경 말씀은 하나가 믿어지면 모든 것이 다 믿어지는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이 말씀이 믿어지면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까지도 창조하셨구나. 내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미리 나를 지명해 놓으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천지 안에 내가 포함되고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구나 라는 것이 믿어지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사람 하나 살리는 것이 뭐 이렇게 어렵겠느냐. 그래서 우리도 부활하시고 예수님도 부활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믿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한마디만 믿어지면 마지막까지 다 믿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앙이라고 얘기합니다. 의심 많은 도마는 부활 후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변화받아서 이제는 보지 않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의 대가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핍박자 사울의 부활신앙입니다. 핍박자 사울은 당대에 가장 많은 학식과 가장 뛰어난 가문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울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그 공문을 가지고 그 도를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남자와 여자를 막론하고 결박해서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는 일을 했습니다. 이런 핍박자 사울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그 길 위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쌌습니다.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때 소리가 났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사울이라는 이름은 이 세상에서 큰 자란 뜻이고 바울이라는 이름은 작은 자입니다. 이때까지는 사울이었습니다. 자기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큰 자로 여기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빛을 보고 나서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먹지 못하면서 사흘을 지났습니다. 그 후에 아나니아라는 여사도가 와서 사울에게 안수하고 나서부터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게 벗겨지면서 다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고 강건해져서 며칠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20절에 즉시로 회당에 가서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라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기 시작하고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모르기 전에는 예수를 잡아 가두는 사람이었는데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변화받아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한 가지 변하지 않는 것은 열정이었습니다. 열정적으로 예수님을 잡아 가두는 사울이 이제는 열정적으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는 그런 사도가 되었습니다. 사울에서 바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경험을 보고, 이렇게 경험해보고 체험해보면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변하게 됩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부활 신앙입니다. 세 번째, 베드로의 부활 신앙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시몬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물을 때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는 이 질문에는 마태복음 10장 37절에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베드로야, 아버지보다 어머니보다 나를 더 사랑할 수 있겠느냐. 또 마태복음 10장 39절에 네가 만약에 나를 위해서 목숨을 잃을 만큼 그렇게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말씀은 네가 어머니 아버지보다 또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만큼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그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렇게 물을 때 베드로는 그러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원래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받기 전에 심판을 받으실 때, 재판을 받으실 때 옆에 쫓아다니면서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부인하는 베드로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내 목숨보다 당신을 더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요, 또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께서 인정한 대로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교회에서 만약에 내가 장로가 되거나 권사나 집사가 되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인정해 주신 대로, 장로의 직분을 주신 대로 내가 그 직분맞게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베드로의 대답은 주님께서 양을 치라고 인정하신 대로 사랑하며 충성되게 주님의 그 사명, 양을 치는 사명을 제가 잘 감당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제자로 인정하셨으면 내 제자의 삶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세 번째 또 이렇게 묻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얘기했더니 주님 모든 것을 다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신다고 얘기합니다. 이 안다는 의미는요, 요한복음 1장 47절에 나타나는데 예수님께서는 여기 계시고 저쪽에서 나다나엘이 자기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다나엘은 참 이스라엘 사람이야. 본성이 좋고 그 속에 간사함이 없어. 누가 보거나 안 보거나 자기 일을 묵묵히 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다 아신다는 겁니다. 베드로의 마음을 다 아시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 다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한 베드로는 내가 옛날에 닭 울기 전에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배반하는 그런 베드로가 아닙니다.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담대하게 내가 남들은 다 예루살렘을 떠나지만 내가 예루살렘으로 거꾸로 올라가서 내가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의 복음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설에 의하면 베드로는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지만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얘기합니다. 이렇듯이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이런 모습이 부활 전의 베드로의 모습과 부활 후에 예수님 만난 베드로의 모습을 이렇게 확연하게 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부활신앙을 정의하면 이렇습니다. 본회퍼는 독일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독일로 돌아가 내가 죽어 독일 교회가 살기를 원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이 본회퍼의 부활신앙을 보았습니다. 이 본회퍼의 부활신앙은 성경에 나타난 도마나 바울이나 베드로에 의한 신앙을 전수받아서 그렇습니다. 도마는 이제는 보지 않고 믿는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꼭 보아야 믿을 수 있는 이성적이면서 과학적인 사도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보지 않고도 믿어지는 그런 믿음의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런 체험을 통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받고 변화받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세 번째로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변했습니다. 담대해졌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하신 예수님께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예수님을 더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했고, 예수님이 인정한 대로 그렇게 나에게 맡겨진 대로 내가 충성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얘기했고, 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대답하면서 내가 옛날의 모습이 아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가서 이렇게 변했습니다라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부활 신앙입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부활의 예수님을 믿고 만나고 체험하고 그래서 변화받아서 도마처럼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부활신앙 가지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영국의 잉글랜드 북동부 쪽에 아주 작은 마을 바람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탄광으로 유명한 도시입니다. 과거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았지만 지금은 모두 마을을 떠나버렸습니다. 그 마을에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탄광이 무너져서 164명이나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현장을 수습하다가 판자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그 판자에 다음과 같은 글이 쓰여 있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같이 하십니다. 우리는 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주여 축복하소서. 우리는 대단히 유쾌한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모든 사람은 영원한 영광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화요일 오후 2시. 두렵고 떨리는 상황에서 마지막 때에 그 자리에 있던 광부들은 부활신앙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들의 신앙에는 분명 부활신앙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 안에 부활신앙이 있습니다. 이 세상이 너무도 두렵고 떨립니다. 이렇게 어렵기 힘든 코로나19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대 우리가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도마처럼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있고 사도 바울처럼 부활의 주님을 체험하고 만나면서 또 변화받는 모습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또 베드로처럼 정말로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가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사도 베드로처럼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하신 믿음의 선배들의 부활신앙을 가지고 어렵고 힘든 이 상황을 잘 이겨내고 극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의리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배들의 부활신앙으로 끝까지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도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보지 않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사도 바울처럼 성령의 체험을 통해 복음의 전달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베드로 사도처럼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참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부활신앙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해 승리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세상으로 나아가는 여기에 모인 모든 주님의 자녀들과 그들의 가정과 코로나19 퇴치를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모든 의료진과 관계자들 위해와 경안비전교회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